네, 안녕하세요. 휴쌤입니다. 자, 이번엔 여러가지 방정식의 자, 삼십삼 강이고요. 자, 연립방정식의 두 번째 단원이에요. 자, 연립방정식의 두 번째 단원. 자, 우리가 어, 지난 시간에는 뭐를 했냐면 일 차 대 일 차 연립방정식을 했죠. 일 차 일 차 연립방정식은 무슨 방법을 썼어요? 가감법이라고 하는 걸 썼죠. 따지고 보면은 일 차 일 차는 우리 중딩 연립방정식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 한 게 이제 일 차 대 이 차 연립방정식이에요. 자, 이 아저씨는 어떻게 썼습니까? 대입법을 통해서 해결을 했죠. 그리고 일 차 대 일 차 음, 연립방정식은요, 답이 한 쌍이 나오거나 아니면 해가 무수히 많다, 해가 없다, 이런 패턴이 있고요. 일 차, 이 차 연립방정식은 해가 두 쌍이 나오는 경우도 생겨요. 두 쌍이 일반적이고 한 쌍이 나올 수도 있고, 자, 답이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답이 안 나오는 연립방정식 일 차, 이 차는 내지는 않아요. 자, 일단은 두 쌍 또는 자, 한 쌍이 나올 수 있고, 자, 오늘은 이제 이 차 대 이 차에 대해서 집중할 건데, 자, 요 내용이 어, 내신에서 아주 중요하게 다뤄집니다. 자, 꼭 좀 기억하시고, 자, 시작할게요. 자, 이번에는 뭐냐? 이 차 대 이 차입니다. 차수로, 자, 요 아저씨 보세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플러스 삼 와이 제곱, 여기 또 제곱 보이죠? 자, 이 아래식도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플러스 사 와이 제곱은 팔. 이 아저씨를 이 차, 이 차 연립방정식, 얘도 이 차. 여기 이 차 보이죠? 자, 여기도 보면 이 차. 됐습니까? 자, 이 다음 것도 마찬가지인데 이 차, 이 차 연립방정식은 풀이 방법이 여러 가지예요. 일단 첫 번째는 가장 기본적인 인수분해가 되는 모양이 있냐. 여기 보면 따지면 이런 모양이에요. 는영이 깔려 있는 거. 여기 보면은 칠, 마 십사, 이 다음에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팔 마이너스 는영이 없고요. 얘는 모양이 조금씩 조금씩 다른데, 자, 일단은 첫 번째로 무슨 형? 인수분해가 되는 모양이 있는 거예요. 자, 이 세 가지 형태를 구분해서 어떤 게 나오든 간에 풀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은 자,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플러스 삼 와이 제곱은 영. 자, 이 친구가요, 우리 중학교 때부터 했던 내용이에요. 자, 눈에 보이는 인수분해고요. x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삼 와이는 영, 이렇게 인수분해 되죠. 그러면 얘가 영이 되니까 아, x랑 y랑 같고 x가 삼 와이랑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가 첫 번째, 얘가 두 번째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어요? 그러면 지금 이게 기역식, 요 아저씨를 기역이라고 하고 이 아저씨를 니은이라고 하면은 기역식에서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죠. 그럼 나는 두 문제를 푸는 거예요. 우리 앞에서 했던 일 차, 이 차 연립방정식으로 두 번, 두 번 푸는 거예요. 이 아저씨를 한번 여기다 놓고 또 이 아저씨를 여기다 한번 놓고 계산하면 돼요. 자, 첫 번째 x랑 y랑 같을 때예요. 자, x에다 y를 넣든 y에다 x를 넣든 똑같습니다. 어떤 식에다가? 사용하지 않은 식에다가 이렇게 돼 있죠? 자, x, 어, y에다 x를 넣겠습니다. 그러면은 x제곱 그대로 있고요. y에다 x 넣으면 어떻게 돼요? 마 삼 엑스제곱 되겠죠? 여기다 x 넣으면 어떻게 돼요? 사 와이 제, 사 엑스제곱 되겠네. 됐어요? 자, 오고요. 삼을 빼니까 어떻게 돼요? 좌변이 이 엑스제곱 되면서 건너편에 팔이 적히네요. 그럼 x제곱은 뭐가 됩니까? 사가 되고요. x는 뭐래? 풀마 이가 되겠죠. 그러면은 지금 문제에서 뭐라 해서 y도 x랑 같다 그랬으니까 풀마 이가 되겠죠. 그래서 답을 어떻게 쓰느냐? x가 이일 때 y도 이고요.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y도 마이너스 이가 나오더라. 됐습니까? 자, 지금 첫 번째를 딱 풀었는데 두 쌍의 해가 나왔어요. 됐습니까? 자, 두 번째. 아직 안 끝났죠? 하나 더 남았죠? x equal 삼 와이. 자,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플러스 사 와이 제곱은 팔인데, 자, 이번엔 x에다가 삼 와이를 한번 넣어볼게요. y 값을 구한 다음에 세 배 해주면 x 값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돼요? 구 와이 제곱. x에다가 이거 넣으면 어떻게 돼요? 어, 마이너스 구 와이 제곱 이렇게 되겠죠? 플러스 사 와이 제곱은 팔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사라지고요. 양변 이로, 사로 나누면 y제곱은 이가 되죠? 그럼 y는 뭐가 됩니까? 풀마 루트 이. 그러면은 이거의 세 배, 자, y에다 세 배를 하면 x가 나온대요. 그럼 y가 루트 이일 때는 이거의 세 배니까 x값은 삼 루트 이렇게 될 거고요. y가 마이너스 루트 이일 때 x값은 뭐가 돼요? 마 삼 루트 이가 되겠죠. 이렇게 두 쌍이 나와요. 그럼 지금 이 문제를 풀면요, 답이 두 쌍, 두 쌍 합치니까 총 몇 쌍? 네 쌍이 나와요. 됐습니까? 무조건은 아니지만 이 차, 이 차 연립방정식 가장 기본적인 답은 몇 쌍의 해가 나온다? 네 쌍의 해가 나오더라. 됐죠? 자, 그 다음 이 차, 이 차 모양인데, 자, 봐요. 자, x제곱, y제곱 보이고요. x제곱, y제곱 보이는데 여기 오른쪽에 는 영을 만들 수가 없어요. 됐어요? 자, 이렇게 된 경우를 뭐라고 하느냐? 상수항 소거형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 상수항 소거형. 뭔 소린고 하니 이 친구를 기역, 이 친구를 니은이라고 할게요. 자, 기역에, 기역에다 두 배 하겠습니다.
이 엑스제곱, 이 엑스와이, 이 와이제곱은 십사죠. 니은식 그대로 가져와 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와이, 그 다음 y제곱은 마 십사죠. 내가 이 두 식을 그냥 깔끔하게 더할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더하면 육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와이 더하기 삼 와이제곱은 뭐가 됩니까? 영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두 아저씨 연립했더니 뭐예요? 아하, 오른쪽에 는영이 깔리는 모양이 나오죠? 그럼 이 아저씨 이, 삼. 자, 우리가 크로스에서 이 십일을 만들어야 돼요. 여기는 삼이 있어요. 그러면 삼, 일, 이, 구 가지고 만들 수 있죠. 여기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면 이 친구가 그럼 무슨 말이에요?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삼 엑스 마이너스 와이. 이 친구를 인수분해했더니만 이렇게 되죠? 그럼 첫 번째 뭐가 됩니까? 얘가 영 되는 거. 그러면 이 엑스 이꼴 삼 와이가 되겠죠? 두 번째, 자, 얘가 영 되는 거니까 y 이꼴 삼 엑스. 귀찮아도 이거 전개하셔야 돼요. 자, 요 아저씨를 기역 또는 니은에다 넣어서 다, 어, 연립을 해버리면 돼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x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은 칠에다 넣읍시다. 되세요? 자, 뭐 y에다가 넣읍시다. 자, 이거 양변 삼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 삼분의 이 엑스 이꼴 y 되죠? 자, y에다 다 넣겠습니다. x제곱. 자, 이 친구를 여기다 이렇게 넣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삼분의 이 x제곱. 자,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돼요? 제곱이 되니까 구분의 사 x제곱은 칠 이렇게 되겠네. 됐어요? 귀찮아도 하셔야 돼요. 자, 구분의로 통분하시면 얘는 구분의 구, 얘는 삼 있으니까 구분의 육, 얘는 사니까 이렇게 되겠네. 그치? 됐어요? 숫자가 좀 지저분하네요. 십삼에서 육 빼면 얼마예요? 십삼에서 육 빼면 칠이네. 자, 구분의 칠 엑스제곱이 칠이죠. 양변에 구분의 칠을 곱하면은 칠분의 구를 곱하면 어떻게 돼요? x제곱은 구가 나오네. 그럼 어떻게 됩니까? x가 삼이거나 x가 마삼이죠? 그쵸? x에다가 삼분의 이 배 해준 게 y래요. 여기서. 됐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삼분의 이 배 하면 y는 이가 되거나 y는 마이너스 이가 되죠. 아, 두 쌍의 해가 나왔어요. 자, 이번에는 y는 삼 엑스입니다. 자, 기역에다 넣어도 되고 니은에다 넣어도 되는데 식이 좀 덜 복잡한 거에다 넣으려고 하세요. 자, 그럼 y제곱은 칠 이렇게 되죠. 자, y에다가 이렇게 넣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 x제곱. 삼 엑스랑 x 만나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그 다음 요거 제곱이니까 어떻게 돼요? 구 엑스제곱이죠. 그치? 십에서 삼 빼니까 칠 엑스제곱 이꼴 칠 이렇게 되죠. 그러면 x제곱이 일이니까 아하, x가 일이고 x가 마이너스 일 나오는데 x의 세 배가 y라네. 됐어요? 그럼 y는 어떻게 됩니까? y는 세 배, y는 세 배, 마사.
이렇게 나오네. 지금 이 친구도 지금 답이 몇 쌍 나와요? 하나, 둘, 셋, 넷 쌍이 나오죠. 그래서 이 차, 이 차 연립을 하면 일반적으로 몇 쌍의 해가 나온다? 네 쌍의 해가 나오더라. 됐어요? 계산이 좀 길고 어, 그래서 그렇지 어려운 거 아니에요. 방법을 기억하면 돼요. 첫 번째는 뭐라고? 인수분해형. 두 번째는 상수항을 없애서 자, 어떤 형태? 인수분해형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은 최고차 소거형입니다. 자, 여기 잘 보세요. 어, 인수분해형은 일단 여기 는영이 깔려 있는 상태에서 x제곱, y제곱, x제곱, y제곱. 자, 상수항 소거형은 x제곱, y제곱, x제곱, y제곱의 상수가 이렇게 딱딱 붙어 있는 거예요. 근데 자, 세 번째 요 아저씨 보면은 뭐 보입니까? y제곱, y제곱. 어라? 누가 안 보여요? x제곱 안 보이죠? 오른쪽에 는영도 없어요. 됐어요? 그러면 최고차 소거형은 뭐냐면은 이 최고차를 없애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기역, 니은. 자, 보세요. 기역에다 두 배 하겠습니다. 이 와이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 자, 두 배 해주면 십육 이렇게 되죠. 니은 그대로 가져오겠습니다. 삼 엑스 플러스 와이는 마이너스 오죠. 이 둘을요 과감하게 뺄게요. 그러면 이렇게 사라질 거고요. 이거에서 곱하면 어떻게 돼요? 칠 엑스. 요거에서 이거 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칠 와이. 요거에서 이거 빼면 얼마예요? 이십일이죠. 양변 칠로 나누겠습니다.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삼이죠. 어? 뭐가 하나 나왔어요? 일 차식 하나 나왔죠. 아까 전 두 문제는 일 차식이 두 개 나왔어요. 그런데 얘는 지금 일 차식이 하나 나왔어요. 자, 이 친구를 기역 또는 니은에다 넣어가지고 연립을 하면 돼요. 둘 다 넣을 필요 없어요. 두 아저씨를 연립해서 나온 식이기 때문에 이 친구를 어디다가 기역이든 니은에다 넣으면 돼요. 그럼 저절로 이 친구는 답이 몇 쌍? 두 쌍이 나올 거예요. 아, 최고차항 소거형은 다른 거는 네 쌍이 나오거나 물론 어, 상수항 소거형에서 답이 두 쌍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어찌되었건 간에 일 차식 하나니까. 자, 이 친구 넘기고 이 친구 넘어올게요. 그럼 y는 x 마삼이죠. 자, 기역에다 넣겠습니다. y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팔이에요. y 자리에다가 다 넣어주면 돼요. 자, y제곱입니다. 이걸 제곱하라는 얘기죠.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풀 구, 여기 플러스 이 엑스 있고요. 자, 이 친구 는 팔 넘어올게요. 그럼 마 팔 이렇게 되죠. 자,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돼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면 요거랑 요거랑 삼, 마삼이랑 곱하죠. 그럼 마삼 엑스. 그럼 어떻게 돼요? 얘랑 만나면 풀 구 이렇게 되겠지? 됐습니까? 그러면 는 영이 된 거니까 자, x 제곱 구에서 이 더합니다. 마구에서 이 더합니다. 마 칠 엑스. 그 다음 이 친구는 어떻게 됩니까? 열여덟에서 팔 빼요. 그럼 어떻게 돼? 풀 십은 영이죠. 그럼 눈에 보이는 인수분해는 x가 이고 x가 오면 되겠네요. 되세요? 이 아저씨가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으로 인수분해가 되죠. 자, y는 여기다 이 넣으면 어떻게 돼요?
y와 x와의 관계를 알려주는 식이잖아요. 여기다 이 넣으면 이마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 여기다 오 넣으면 오마 삼, y는 이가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몇 쌍? 아, 두 쌍 나오는구나. 됐습니까? 일반적으로 일 차, 이 차 연립하면 두 쌍 나오죠. 이 차, 이 차 연립하면 답이 일반적으로 네 쌍 나오는데 최고차항 소거형은 두 쌍이 나오더라. 됐어요? 요거까지 기억하면 좋고요. 자, 그 다음은 이제 대칭형 방정식인데 이제 문제집 풀다 보면 이런 모양이 나와서 선생님이 설명하는데 그렇게 막 엄청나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자, 일단 보세요. 대칭형 방정식은 일종의 뭐냐면 치환입니다. 뭔 소린고 아니? 이런 거 다 알아요. 자, x 더하기 y가 사예요. 엑스와이가 삼입니다. 어? 두 아저씨가 더해서 사? 두 아저씨가 곱해서 삼? 벌써 생각나지 않아요? x가 일이고 y가 삼이면 되잖아. 그런데 x가 삼이고 y가 일이어도 되지? 뭔 소리 됩니까? 어, 이런 식으로 푸는 거를 이제 대칭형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자, 이거 한번 볼게요. x 더하기 y가 칠이래요. 자, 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열여덟입니다. 자, 어떤 식으로 풀어도 좋은데, 어떤 식으로 풀어도 실제로는요, 이게 지금 따지면 이것도 어, 이 아저씨를 일반적으로 이 차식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일 차, 일 차 있어서. 근데 애들이 이거를 보고서 이 차라고 안 읽어요. 그냥 엑스 일 차, 와이 일 차라고 읽지. 그러니까 이것도 따지고 보면 큰 범주에서 보면은 일 차, 이 차 연립방정식이니까 y는 칠마 x 이렇게 되죠. 그럼 이 친구를 여기다 이렇게 슉 넣어주면 돼요. 그럼 어떻게 돼? x는 칠마 x는 마이너스 열여덟 이렇게 되겠죠. x값 구하고 여기다 넣으면 y값 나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이 아저씨 마이너스 x제곱 넘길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x제곱 칠 엑스 넘길게요. 마 칠 엑스. 그 다음 여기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열여덟은 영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그럼 이 아저씨 인수분해 되지 않아요? 이, 구, 십팔 가지고 하니까 일, 일. 어떻게 하면 돼? 구, 이, 십팔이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여기가 마이너스야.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네. 됐어요? 그러면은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구는 영이니까 x값 얼마? 마이너스 이. x값 얼마? 구죠. 자, x와 y의 관계가 이거래요. 칠마 x. 그러면 칠에서 마이너스 일 빼면 y는 구. 칠에서 구 빼면 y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리 바뀌어서 이렇게 답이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알아두면 좋은 거고요. 자, <coughs> 근데 선생님 좀 전에 이 아저씨가 치환이라고 했어요. 자, 뭐냐면 x 더하기 y 더하기 x 마이너스 엑스와이는 일이고요. 자, 여기 보면은 이로 묶을 수 있으니까 이, x 더하기 y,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이예요. 이것도 따지고 보면은 이 차, 이 차 연립이라고 할 수는 있으나 뭐 아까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던 인수분해형, 상수항 소거형, 최고차 소거형에 들어, 들어가지 않는 패턴인데 이걸 딱 보고서 아까 전에 선생님이 일종의 치환이라고 했어요. 자, x 플러스 y를 선생님 대문자 x로 놓고요. 엑스와이를 대문자 y로 놓고 보면 이 친구가 지금 이 아저씨 선생님 기역이라고 하면 이 기역식은 어떻게 되어 있는 거예요? 대문자 x 마이너스 y가 일 이렇게 되어 있는 패턴이고요. 이 아저씨는 어떻게 돼요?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이렇게 되어 있는 패턴이에요. 그러면 내가 일종의 치환을 빌려다 쓰니까 뭐로 다운이 됐어요? 중학교 연립 일 차 방정식으로 다운이 됐죠? 됐습니까? 그럼 선생님이 이 아저씨를 또 두 배 할게요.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요거 두 배 한 거예요. 이. 자, 이, 이 아저씨는 그대로 가져올게요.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이죠? 두 친구를 빼겠습니다. 그럼 이 친구 이렇게 빼면 얼마야? 사라지죠? 이거에서 이거 빼면 어떻게 돼요? y. 이거에서 이거 빼면 얼마 돼? 사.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럼 이 친구를 여기다 이렇게 넣었어요. 대문자 x에서 사를 뺐는데 뭐가 나와? 일이 나오죠? 그럼 대문자 x는 얼마야? 오가 되겠죠. 그러면 대문자 x를 내가 이걸로 본 거고 대문자 y를 이걸로 본 거잖아. x 더하기 y는 얼마예요? 오였던 거고 엑스와이는 얼마였어요? 일이었죠. 아하, 이거는 이렇게 해놓고 나면 이게 눈에 보여요. 이건 바로. 아이고, 여기 일이 아니라 사예요. 둘이 더해서 오, 곱해서 사 된 숫자 뭐였어요? 곱해서 사, 더해서 오. 자, x는 얼마? 일. y는 얼마? 사. 그런데 얘네 둘이 뭐 한 거 있다고? 자리 바꾼 거. x는 사, y는 일이 존재합니다. 됐습니까? 됐어요? 자, 이걸 대칭형 방정식이라고 하고요. 자, 요 단어는 진짜 반드시 복습을 한 번 더, 한 번 더 강의를 들어보는 게 더 좋고요. 자, 선생님 강의를 듣는 사람들은 먼저 강의를, 어, 이 인강을 듣고 그리고 나서 숙제를 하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왜 다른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기본서에 있는 문제 이 차, 이 차 연립방정식 아니면은 여러 가지 방정식 단원에 보면요, 선생님이 설명한 모양이 있어요. 알겠습니까? 꼭 좀 풀어보시고 다음 시간에 봅시다. 휴쌤입니다.